자, 이번 경기는 실력뿐 아니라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블루 존 군인 자이언트 킬러 시현욱.
최애 캐릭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예언 씨 one pick 나오네.
아, 매력 있어.
남동생 같다, 남동생.
레드 존 팔씨름 국가대표 주민경.
엄마 커진 것 같은데?
엄청 커졌어요.
엄마.
선수 입장.
야, 색깔이 군인 잡으려고. 어? 국방색으로, 어, 국방색으로 갔네.
자, 먼저 우리 시현욱 선수 경량급입니다, 비교적. 근데 예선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전승자, 전승자.
근데 상대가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주민경 선수입니다.
민경 형은 피지컬도 받쳐주면서 기술 세 가지 대표적으로 다 쓰시고 이제 키도 크시고 얼굴까지 잘생기시니까 얼굴까지 잘생기시니까
그렇죠. 네. 아. 아. 아니, 얼굴 잘생겼다는 말을 제일 좋아하네.
활짝 웃네.
어, 환하게 웃네.
어, 환하게 웃네 아주. 네. 자, 오늘 처음으로 경기장에 이제 가족분들하고 본인의 일 호 팬을 초대했다고 하는데 누구신가요?
저기 <laughs> 저희 왼쪽이 저희 사촌 형이고 사촌 형 친구분이자 제 일 호 팬인 네, 소주, 소중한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아, 어.
주민경 화이팅!
화이팅!
혹시 뭐 응원, 가족분들 응원 오셨나요?
어, 뒤에 어머니 아버지.
아, 어디 계세요?
바로 뒤에.
아, 어머님 아버지시구나. 네. 어.
현우가 사 강 가자. 화이팅!
화이팅!
시현욱 선수 금 같은 휴가를 다 팔씨름 훈련에 쓰고 있죠.
부대원들이 이제 많이 해주긴 하는데 이제 팔씨름 테이블 감각이 조금 무뎌졌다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제 휴가 써가지고 그냥 팔씨름 하다가 이제 복귀했습니다.
네네. 네.
시현욱 선수의 장점은 빠른 스피드, 상당히 스피드가 빠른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스피드에 맞는 그런 대처를 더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의 우세를 점치셨을지 투표 결과를 보여주세요. 아. 주민경 선수의 압도적인 우세를 점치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이언트 킬러라는 별명에 맞게 쉽게 지진 않을 자신이 있어서 제 실력을 믿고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어, 이변은 없을 거다. 사 강 가야죠. 무조건 갈 거고 가기 위해서 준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동안 제가 준비했던 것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만 봤을 때는 주민경 선수가 시현욱 선수를 압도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시현욱 선수가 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스피드에서 압도하는 방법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